책 뭔가 그거 같아요. 약간 학부모. 나 막 책 막 이런 거 찍고 있는데.
누가?
네, 지금까지 이제 팬사인은 이제 마쳤고요. 지금부터 저희 이벤트 할 건데요. 팬분들께서 질문해 주신 거에 답변해 드릴 거예요. 지금 질문지가 여기 있으니까 뽑아서 답변해 드릴게요.
오빠 나 너무 많이 뽑았어요.
우리 또 언제 만나요? 거리 공연, 팬미팅? 이라고 적혀 있는 거 뽑았거든요. 저희는 매일매일 보고 싶어요. 피어리스. 네, 거리 공연이랑 팬미팅 계획도 지금 갖고 있는데 회사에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피드백이 오면 바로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넘길까요?
저의 질문은 봄 노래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봄에는 Rollin'이죠. <laughs> Rollin' 들어야죠. 무슨 노래 들으시려고요?
노래만 나와도
네, 무조건 Rollin'입니다. 그리고 저희 수록곡 중에 옛 생각이란 노래 있거든요. 그 노래도 네, 좋아요. 되게 봄에 딱 듣기, 벚꽃 보면서 듣기 좋은 노래인 것 같은데요. 저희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네, 저는 일본에 올 예정인가요? 꼭 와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일본은 저희가 진짜 가고 싶어요. 저희는 해외에 갈 준비가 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을 가기 위해서 일본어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laughs> 좀 서툴지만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어필을 해볼게요. 저희 대표님이랑 얘기할 때도 일본말로 제가 <laughs> 일본말밖에 못하는 척 한번 해볼 테니까 <laughs> 네, 일본에 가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지양이 자신 있는 건 춤, 보컬, 댄스, 주특기 곡이 있다면? 이거는 은지 언니한테 물어본 건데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는 은지 언니는 일단 춤이 제일 제가 봤을 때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주특기 곡이 있으면 언니 있어요?
다 저 막춤 잘 춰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안 된대요.
질문 아, 이거 두 개.
좀 더 보여. 아, 하윤이 아직 안 했어요. 아, 네네.
추천해주고 싶은 여행지는, 제가요, 여행을 해외에는 안 가봤어요, 아직. <laughs> 제가, 네, 아직 지방 사람이라서 <laughs> 제주도, 최대한 멀리 가본 게 제주도거든요. 근데 가보고 싶은 거는, 저는 그 무슨 수상도시인가? 네, 베네치아. 가보고 싶어요. <laughs>
뭐야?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음 질문이요.
네, 다시.
하이힐이랑 Rollin' 중 어느 곡이 더 마음에 들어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되게 어렵네요. 하이힐이랑 Rollin' 중에 개인적으로 저는 Rollin'이 더 좋습니다. Rollin' 최고죠, 그쵸?
저도요. <laughs> 이거 질문이요. 나는 뭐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외국분께서 써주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대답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Fearless 좋아합니다. 너무 재미없죠? <laughs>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네, 저 이거 저한테 온 질문이 아닌 것 같은데 일본 분이 써주신 것 같아요. 은지, 나 더이에토 준비하고 싶다. 팁 주세요. <laughs> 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은지는 아니지만 <laughs> 굶어야 돼요. 굶고, 네, 다이어트입니다. 해석하자면 은지, 나 다이어트 준비하고 싶은데 팁을 주세요. 이런 것 같아요. 저분이 주신 거구나. 팁은 그냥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좀 먹는 거 진짜 확 줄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저한테 묻는 질문은 아닌데요. <laughs> 민영 양, 헤어 색깔 마음에 드나요?
헤어 색깔이요? 이번 앨범 활동하면서 제 머리 컬러에 대한 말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이 컬러 제가 고른 겁니다. 네. 제가 레드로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서 한 컬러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팬분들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마지막을 딱 장식하기 좋은 질문인데 Fearless란? 네, 근데 제가 진짜 멋있게 대답하고 싶은데 <laughs> 저 Fearless란 사랑이다. 진짜 이런 표현밖에 없어요.
사랑이다, 진짜 사랑이다. <laughs> 아, 다른 언니들 뭐 있어요? 다른 피어리스트에 대한.
입술이 말라가고 있어.
<laughs> 네, 사랑이다. 아, 뭐 사랑이다.
지금 해볼까요? 아.
여러분, 제가 V앱에서 핸드폰 케이스 만든 거 오셨나요? 제가 지금 그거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완전 너무 예뻐요.
빨리 봐주세요. 반응이 너무 안 좋은데? 반응이 너무 안 좋은데? 그리고 제가 거기서 이것까지 얻어왔다고요. 이게 이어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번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맛있는 아이폰 7입니다. 20.
왜 안 되지?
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저한테 주시면 돼요. 케이스.
아, 어. 안 나오는지 몰라. 아, 벌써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어떡해요. 너무 아쉬워요. 저희도 가기 싫어요.
가지마.
가기 싫어요. 저희 Rollin' 활동 네, 아직 남았으니까 방송 열심히 모니터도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스트리밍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 한번 역주행해볼까요? 네. 네. 도와주세요. 피어레스 할 수 있어요, 우리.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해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우리 또 봐요.
내일 인기가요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로 가는 거야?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이현이 잘한다.